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한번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제목은 비트코인 투자는 필수적인 것이다 라고 한번 방송 제목을 지어봤습니다. 제가 과거에 이 바벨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내가 만일 부동산이라는 안정적인 자산을 가지고 있다라면은 비트코인이라는 공격적인 자산을 가지고 있어야만 한다. 그것이 바로 바벨 전략이라는 겁니다. 그런 관점에서 비트코인 투자는 매우 필수적인 선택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인베이스의 CEO, 디지털 자산 퇴직연금 포트폴리오에도 포함이 될 것이다 라고 말을 했어요. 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브라이언 암스트롱 코인베이스 최고 경영자가 디지털 자산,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등 디지털 자산이 머지않아 모든 미국 401k 퇴직연금 포트폴리오에 포함될 것이라고 전망을 했다라고 합니다. 자, 디지털 자산의 제도권 진입과 기관 투자 유입이 가속화가 되면은 퇴직연금 시장에도 디지털 자산의 비중이 빠르게 확대될 것이라고 했어요. 자, 여러분들 이것이 매우 중요한 어떤 그죠 흐름이고, 제가 비트코인과 크립토에 반드시 투자해야만 되겠구나. 그리고 주변 제 지인들에게 포트폴리오에 반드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등 크립토를 넣어야 한다라고 제가 몇 년 전부터 방송에서도 꾸준히 그리고 지인들한테 이야기했던 게 바로 이겁니다. 그죠? 퇴직연금이 들어온다라는 것은 비트코인에 투자하는 사람들 플러스 투자하지 않는 국민들의 어떤 부와 돈과 화폐와 그들의 모든 자산이 비트코인과 크립토로 흐른다라는 겁니다. 흐른다. 그래서 우리들은 미리 선점할 필요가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였습니다. 자, 미국 14개 주 공적 연기금 스트레이티지에 6억 3,200만 달러를 투자했다라고 해요. 자, 보시면은 미국 내 최소 14개 주의 공적 연금입니다. 비트코인 보유로 유명한 마이클 세일러의 기업 스트레티지 주식에 약 우리나라 돈 약 9천억 원을 투자한 것으로 확인이 됐다고 하죠. 여러분들 돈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자, 주둥이가 아니고 돈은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 이들 미국의 공적 연기금을 운영하는 사람들은 매우 똑똑한 사람들이겠죠. 이들이 9천억입니다. 9천억. 9천억 가까이 투자를 했다라는 것은 매우 의미심장하고 뭔가 전 세계의 흐름과 어떤 자산들이 새로운 대체 자산 쪽으로 역시나 흐른다라는 거예요. 흐른다.
자, 세 번째입니다. 여러분들 키워드가 반복되는 것을 한번 캐치하셨습니까? 바로 연금이라는 단어죠. 자, 국민연금도 코인에 투자하도록 하겠다. 이재명 대통령, 그죠? 유력한 대통령 후보님이죠. 디지털 자산 육성을 하겠다. 이런 기사가 또 나왔어요. 자, 앞에서 지금 저희가 세 개의 이 기사의 공통적인 건 뭡니까? 퇴직연금, 그리고 공적연기금, 그리고 우리나라도 역시나 국민연금. 자, 이들 연기금은요, 샀다 팔았다를 하지 않습니다. 계속 축적을 하죠. 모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우리들은 절대로 질 수 없는 투자를 시작했다. 그래서 제가 과거에 이런 말씀 드렸죠. 우리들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과 crypto에 투자하게 된 것은 정말 어떻게 한편으로 보면 행운이다, 행운. 우리가 살아가고 우리의 이죠. 물론 우리보다 앞세대에 있는 분들도 어떤 기회들이 많았습니다. 뭐 애플이라든지, 그죠? 그런 주식을 살 수가 있었지만은 이제 우리는 비트코인과 crypto를 내 포트폴리오에 담았다라는 것은 정말 향후 한 20, 30년 뒤에 보면은 우리가 얼마나 이 큰 행운을 가지게 된 것이냐. 정말 그죠. 북쪽을 향해 절을 해야 될 정도로 그런 어떤 우리들은 변곡점에 서 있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국민의힘 디지털 자산 본격 육성할 때라고 또 국민의힘에서도 이런 이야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아주 재밌는 이야기가 들렸고 기억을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우크라이나가 바이낸스와 협력해서 비트코인을 국가 전략 비축 자산으로 삼겠다. 이런 기사들이 나왔는데 저는 이거를 우크라이나가 그때 러시아와 전쟁을 하면서 비트코인을 받으면서, 그죠? 기부받고, 그리고 엘살바도르가 비트코인으로 이 국가의 어떤 화폐를 삼겠다 했을 때 엄청나게 욕을 먹었을 때가 있었어요. 제가 그때 엘살바도르가 굉장히 떠오를 것이다, 그런 방송을 했었고요. 그 다음 방송에서 우크라이나가 비트코인을 엘살바도르처럼 어떤 전략적 비축 자산이나 어떤 화폐로 삼을 것 같다라고 제가 방송을 한 적이 있습니다. 자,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다음입니다. 페이팔의 암호화폐 책임자가 스테이블 코인 성공에는 어떻게 된다? 기존 전통 은행들의 역할이 중요하다라고 해요. 자, 이런 겁니다. 기존 어떻게 보면은 비트코인과 뭐 crypto가 어떻게 보면 전통 금융에 관해서, 그죠? 그런 중앙화된 어떤 힘에 벗어나는 탈중앙화라는 입장에서 나온 것이 crypto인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지속적으로 비트코인 maximalist 분들의 어떤 철학과 그것이 나쁜 건 아니에요. 나쁜 건 아니지만 그렇게 너무 세상을 순진하게 바라봐서는 안 된다. 세상은 그렇게 돌아가지 않는다. 저는 꾸준하게 제가 방송 수년 전부터 제가 그런 이야기 드렸죠. crypto와 비트코인과 전통금융은 교집합을 구할 것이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경쟁 관계가 아니라 공생관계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런 일들이 이제 현실화되고 있는 모습들을 여러분들이 목격하고 계신 겁니다. 자, 러시아의 중앙은행에서는요, 보고서를 내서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비트코인이 투자 수익률에서 금과 주식을 제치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해요. 자, 이런 보고서를 꾸준히 내는 사람들은 누구며 이런 것들을 왜 자꾸 할까요? 이미 러시아의 어떤 엘리트라든지 기득권들은 자기들이 crypto를 보유하고 있겠죠. 그죠? 보유하고 있고 그거와 플러스 전 세계의 어떤 무역망, 금융망에 비트코인이 매우 중요한 자산이 될 건데 이거를 나라에서 국가적 차원으로 담지 않으면은 망하는 겁니다. 그래서 국민들을 설득을 하는 거예요. 이걸 보고서를 내고 앞으로 우리 러시아에서도 미국처럼 중국처럼 비트코인을 어마무시하게 모아야 된다라는 밑밥을 자꾸 던지는 겁니다. 그죠? 앞으로 비트코인이 더 오를 것이라는 증거들을 우리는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러시아의 중앙은행이 투자 수익률 분석 보고서를 내면서 비트코인이 지난 한 해 동안 금과 주식, 은행 예금을 넘어서 아주 매우 높은 수익률이 높은 투자 자산으로 자리 잡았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뭐 러시아의 국부펀드가 됐든 러시아의 외환 보유고가 됐든 러시아의 뭐 아까 말씀드렸던 국민연금이라든지 퇴직연기금에 비트코인을 담자라는 그런 아젠다가 형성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걸 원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최근에 방송에서 굉장히 재밌었던 방송을 제가 두 가지 추천드립니다. 자, 사토시 테라피를 쓰신 거스 쿤이라는 이분이, 저도 과거에 이 책을 굉장히 재밌게 읽었었거든요. 이호석 채널에 나와가지고 방송하셨는데 세 개가 그래요. 방송 영상이 꼭 한번 보시고 굉장히 재밌습니다. 저는 이런 분들 굉장히 좋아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교수님들이라든지 경제학자들이 정말로 우리 사회에서 매우 중요한 현상, 그죠? 삼성 시총을 뛰어넘은 비트코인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고 해야 되는데 침묵할 때 이런 분들이 나와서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한국은행, 야 너희들 금이 아니라 비트코인을 사야 한다라고 자신감 있게 내뱉는 거예요. 저는 그런 분들은 싫거든요. 뭐 술에 물 탄 듯 물에 술 탄 듯 양다리를 걸치죠. 뭐 비트코인 오를 수도 있고 아니면 떨어질 수도 있어. 여기까지 오르면 이더리움이 오를 수도 있고 또 떨어져. 내가 그게 올랐다고 했잖아. 내가 떨어진다고 했잖아. 이런 그럼 왜 말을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laughs> 하지만 이런 분들은 거침이 없다. 한번 꼭 한번 방송을 보시고, 저도 이 책을 읽었었거든요. 근데 가격이 좀 나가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약간 대화식, 약간 소설식으로 돼 있길래 도서관에서 빌려봤었는데 여러분들도 뭐 도서관에 가격이 부담되면 빌려보셔도 되고요. 하지만 반드시 보셔야 되고요. 영상 3개는 초보분들은 필기하시면서 저는 꼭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으로 김창익 대표님, 김창익 작가님의 영상도 추천을 드려요. 이게 지금 1시간 조금 넘는 분량으로 그죠? 통합본이 있거든요. 그거를 좀 한번 보시고, 이분도 굉장히 뭡니까? 책이 좋아요. 영상도 좋고 책도 좋거든요. 이 책 같은 경우에는 제가 꾸준히 추천드렸던 책 중에 하나고, 저는 이제 처남이라든지 저랑 친한 친구한테도 선물했던 매우 좋은 책입니다. 제가 뭐 이 바닥에, 그죠? 이 시장에서 웬만한 책들을 다 봤는데 이 책은 뭐 인사이트도 주지만은 기존에 어떤 나왔던 기사들을 굉장히 또 정리를 잘 해놨어요. 이 김창희 대표님, 작가님이 이런 기자 출신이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또 이제 또 경력이 있으셔서 그런지 기사 내용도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을 굉장히 잘 정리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매우 필독서고, 이거는 절대 빌려보시지 마시고 꼭 사보시고요. 그리고 진짜 내가 친한 친구 아니면은 내가 진짜 우리 가족 중에 좀 추천하고 싶은 분이 있다. 그러면 이 책을 사셔가지고 선물로 주십시오. 저처럼. 굉장히 이분도 이제 뒤가 없죠. 뒤가 없습니다. 나의 가진 생각, 나의 철학, 그런 것들을 내뱉습니다. 자신감 있게. 물론 이 김창희 작가님하고 저희 어떤 인사, 어떤 책, 어떤 뭡니까? 어떤 통찰, 철학은 한 90% 정도 저는 과감하게 비슷하다라고 봅니다. 저랑 한 10% 정도는 물론 다른 관점이 있어요. 있지만은 그래도 꼭 이런 교집합들을 구해야 된다. 아까 보여드렸던 이 거스쿠님도 학벌도 저는 보니까 괜찮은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이분하고 뭐 이분하고 뭐 다양한 분들, 오태민 작가님, 김창희 대표님, 뭐 다양하게 많잖아요. 그분들의 의견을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 된다? 교집합을 구해야 되는 겁니다. 교집합을, 그죠? 안전하게 꼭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 중간 점검으로 제가 그래서 저는 이런 이야기 드렸던 겁니다. 제가 주변에 있는 지인들 중에 부동산만 투자하시고 있는 분들이 있어요. 물론 나이가 많으신 분들은 더 그렇거든요. 그래서 저도 부모님한테 부동산을 깔고 앉는 것은 현명한 선택이 아니다. 그죠? 이렇게 완곡하게 이제 이야기를 드립니다. 자, 좀 더 직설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멍청한 선택이다. 부동산만 깔고 앉는 것은 멍청한 선택이다. 이번에 한번 보십시오. 과거 한 2, 3년 동안 부동산의 흐름이 어땠습니까? 그죠? 반대로 비트코인의 흐름은 어땠나요? 굉장히 떠오르는 자산이었고 굉장히 중용 자산이었죠. 그래서 제가 부동산을 해라, 하지 마라 라는 게 아닙니다. 부동산이 한 채 있으시면은 이 굉장히 공격적인 자산을 이제 투자하고 계시면은, 이제 방어적인 자산을 투자하고 계시면은 공격적인 자산, 비트코인을 유의미하게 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바벨 전략이라는 겁니다. 현명하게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둘째, 책을 보면서 우리들이 공부를 해야 된다. 과거에 비트코인이나 뭐 이더리움도 마찬가지입니다. 전문가라고 나와가지고 이야기하시는 분들, 저는 내 재산을 보호해준 분이 한 명도 없었다라고 봅니다. 최근에 들어서 뭐 리플을 엄청나게 추종하시는 전문가인 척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언젠가는 그런 분들도 또다시 말을 바꿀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또 이더리움에 대해서 또 엄청나게 또 그런 이야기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런 책들도 좀 추천드립니다. 제가 최근에 읽고 있는 신간 책인데요. 마흔에 읽는 비트겐슈타인이라는 한 300쪽 내외의 어떤 철학서면서 자기계발서에 가깝습니다. 자기계발서에. 자, 그런데 어떤 투자라든지 그런 거가 저는 철학이라고 보거든요. 철학. 나만의 철학이 있어야 되고 휘둘리지 않게 됩니다. 휘둘리지 않게 된다. 자, 워런 버핏이 연간 20%가 넘는 <clears throat> 수익률을 거둔 건요. 그 사람이 물론 똑똑한 것도 있습니다만은 좀 더 시장에서 한 발짝 뒤로 떨어져 있어서 나만의 철학을 고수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너무 시장의 흐름, 전문가라고 유튜버들이 나와가지고 말하는 것에 휘둘리지 마시고 나만의 철학이 있어야 된다. 그죠? 그래서 제가 앞서 추천드린 두 책, 그리고 요 책도 <clears throat> 시간 나시는 분들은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의미 있었던 뉴스를 또 몇 가지 더 안내드립니다. 대만 의회에서 비트코인 전략 비축 주장이 나왔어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커튼 뒤에서 이제 글로벌하게 우리들이 무엇에 주목해야 되는지 서서히 드러난다는 겁니다. 연준에서는 은행 대상으로 암호화폐 관련 어떤 사업을 해도 된다, 이런 것들을 허용해 주고 있고요. 그리고 기관 및 국부 펀드에서 비트코인을 매수하고 있다라고 이제 기사가 나오고 있어요. 저는 이런 이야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한번 여러분들 구글 트렌드에 한번 들어가셔가지고요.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을 한번 찍어 보십시오. 가격이 뭐 1억 4천 넘었고, 이제 뭐 이더리움도 그죠? 350만 원 넘었죠. 근데도 사람들 관심이 없습니다. 아직도 기관에서는 담고 있지만은 개인들은 관심이 없다라는 거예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들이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자, 왜냐? 아크 인베스트에서 이런 이야기가 나왔었죠. 2030년이 되면 비트코인이 최고 240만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뭐 거의 뭐 30억 넘게 도달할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 했어요.
여기에서도 어떤 이야기들이 나왔었냐 하면은 뭐 기관이라든지, 그죠? 국부 펀드라든지 연기금에서 담을 것이다. 그리고 글로벌 기업들이 담을 것이다라는 이야기가 포함이 돼서 이런 이야기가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이런 흐름들이 보면은 이런 미래에 이렇게 가격이 오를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죠? 우리들이 흐름을 놓쳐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제가 최근에 지금 목도 지금 많이 좀 안 좋습니다. 지금 물리치료도 조금 받고 있는데요. 뭐 일자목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책을 읽는데도 조금 고통스럽고 여러 가지로 지금 건강상의 문제가 조금 일어난 것 같습니다. 제가 뭐 나이가 많은 나이도 아니고 적은 나이도 아니지만은, 그래서 여러분들은 일단 건강 관리를 잘 하시고요. 몸에 좋은 것들을 좀 챙겨 드시고 독서와 함께 산책과 운동도 병행하시면서 그렇게 투자하시기를 저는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 제가 오늘 조금 몸이 안 좋아서 목소리에 좀 힘도 없었는데 그럼에도 우리들의 투자는 틀리지 않았다라는 확고한 자신감을 가지시고 자신감 있고 당당하게 그렇게 공부하시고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